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오아 에어링 탁상팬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무선, 저소음, 아이보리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무실, 캠핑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쾌적함을 선물할 절호의 기회. 사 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물하는 오아 스퀘어 미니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바람을 선사하며 유에스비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산뜻한 화이트 색상과 예쁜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십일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삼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언제 어디서든 오아 에어쿨 핸디 미니 선풍기가 당신의 여름을 책임져요. 급속 냉각 기능으로 시원함을 더하고 이만 삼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함을 품은 휴대용 선풍기 오아 슈퍼젯. 콤팩트한 블랙 디자인으로 어디든 함께하세요. 강력한 BLDC 모터로 시원한 바람을 선사하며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오아 메가에어 써큘레이터로 시원한 바람을 즐겨보세요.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하고 공기순환 기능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지금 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